안녕하세요, 만석꾼입니다. 자, 오늘은 아, 이 부직포를 좀 감으려고 보니까 너무 힘이 들어서 요걸 하나 만들었어요. 뚝딱뚝딱 있는 재료로. 자, 제일 먼저 아, 처음 설치부터 설명을 할게요. 자, 일단 요거는 팔레트 판입니다. 요 팔레트 판을 여기다가 고정을 딱 시킬 거예요. 아, 여기 딱 맞게 했어요. 그 다음 여기에 이렇게 놓고 중심을 맞춰서 요걸 감아서 밉니다. 이쪽 이쪽 나사로 싹 밀어서 고정을 시킵니다. 아, 이제 어느 정도 고정이 되면 요걸 부직포를 여기에 딱, 아, 이게 조금 작게 만들어졌어요. 아, 이게 제일 큰 사이즈인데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감아줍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다 됐어요. 그 다음 돌려줍니다. 음. 이렇게 있는 것도 좀 뜯어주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자, 멀리 있는 거는 발로 좀 밟아야겠죠. 자, 고정을 다시 했습니다. 자, 밟고 감아 볼게요.
아, 이쪽 고정을 좀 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감으면 위쪽으로 감아야 흙이 밑으로 떨어지네요. 네. 아, 여기에 고정할, 이게 메타가 한 육십, 칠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걸 끌어서 정리하려 그러면 되게 힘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감는 거예요. 음. 자, 보시면 혼자 하는 것보다는 훨씬 쉽네요. 그 다음 여기 보이시죠? 흙이 이렇게 다 쌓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자, 감는 건데요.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혼자서 이거 감는 게 만만치 않은데, 네, 그래도 잘 감아지네요. 네.
자, 이렇게 다 됐어요. 다 된 다음에 푸는 방법은 요겁니다. 요걸 이렇게 풀어줘요. 풀어준 다음에 완전히 풀어줍니다. 뒤로 빠지게. 자, 이 정도 풀어주고 얘를 탕탕 쳐줍니다. 그럼 싹 빠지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내년에 다시 결합해서 쭉 당기면 당겨 가겠죠. 예. 요렇게 감아서 놓으려고 합니다. 자, 기계를 다시 한번 봐드릴까요? 자, 이쪽은 손잡이. 자, 전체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쪽은 손잡이. 네, 이쪽은 요거를 조이는 겁니다. 자, 요거 이렇게 돌리면, 예, 돌리면 얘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죠. 그래서 딱 조여줘서 감아주는 겁니다. 네, 요렇게 만들어서 요렇게 요렇게 보관했다가 이제 또 깔 때는 저기다 결합을 해서 쭉 당기면 되겠죠. 자, 지금 해보니까 보완을, 보완 작업을 좀 해야 되겠어요. 다리를 양쪽으로 좀 더 길게 고정을 할 수 있게 좀 해놔야 되겠어요. 혼자 하려니까, 예, 다시 한번, 어, 깔끔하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